아, 네. 드디어 볼보 차 수리가 끝났습니다. 수리가 끝났고, 일단은 딱 그 시동을 걸자마자 그 핸들 그 파워 호스 그 오일이 많이 새가지고 핸들의 압이 이제 좋지 않으니까 소리가 막 낑 낑 났는데 그런 게 일단 싹 없어졌고, 그리고 브레이크 그 스펀지 현상 푹푹 들어갔던 그것도 말끔히 사라졌고, 그리고 미션 오일도 바꾸고 이제 브레이크 오일도 바꾸고 뭐 이 차에 들어갈 수 있는 오일이랑 오일을 다 갈았잖아요 지금. 그리고 심지어는 부동액도 저기 대표님 말로는 뭐 진짜 여러 번, 한 5번 이상 세척을 해가지고 갈았대요. 그래서 그런지 히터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따뜻하게, 아주 따뜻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시동 켠지 얼마 안 됐는데도 작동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네. 아, 답답해가지고 옷 좀 벗고. 수리할 때는 일단 또 차를 또 가지고 왔으니까 제가 결제를 했을 거 아니에요. 결제는 일단 여기에서는 지금 한 200만원? 209만원 정도 했나? 얼마 했나? 지금 차가 서행이어가지고 정확하게 209만 6,600원. 그리고 잠깐만요. 결제 금액은 209만 좀 넘는 것 같고, 일단 영수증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별도로 제가 그 ABS 모듈을 샀잖아요. 40만원 주고. 그런데 그 40만원에 이제 뭐 공인비도 있고 뭐 그 ABS 모듈이 그러니까 이 제가 중고로 구입한 그 ABS 모듈이 그 전에 차에 맞게끔 세팅이 돼 있어요. 그 전자 세팅이. 그래가지고 제 차에 꽂으니까는 이게 그 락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immobilizer 그러니까 지금 그 너가 꽂은 부품이 내 차하고 호환이 안 된다, 나 시동 못 걸어, 뭐 이런 경고등을 띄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두 개의 ABS 모듈을 다 분리해가지고 그 분리하면은 하나는 기계고 하나는 컴퓨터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제 차에 있던 ABS 모듈의 컴퓨터를 이거에다 새 부품에다 꽂은 거지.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복잡해요. 그렇게 해서 뜯어가지고 그냥 조립해서 다시 이 차에 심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런 작업을 다른 업체에서 했다, 내 거래처가 아닌 다른 업체에서 했다, 그랬으면은 아마 그 공임비만 해도 한 2, 30은 받지 않았을까. 근데 이분이 제가 이제 부품도 사오고 오랫동안 거래했던 분인데 그냥 좋은 마음에 효진 씨 타는 차니까 내가 그냥 이거는 공임 안 받고 하겠다 해가지고 그나마 싸게 정리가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ABS 모듈 부품값만 들어간 거지. 그래서 한 240 썼네요. 원래 한 260, 70 정도 예상했거든요. 처음에는 한 400 정도를 견적을 받았는데 그렇게까지 하면은 제가 부담이 되니까 그냥 급한 거만, 최대한 급한 거만 좀 작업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드렸더니 급한 게 이제 한 200만 원어치 <laughs> 정도 됐고, 예. 이제 그거를 하고 차를 출고하려고 했는데 ABS 모듈이 이제 나간 걸 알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야? 그거를 이제 모듈을 제가 사서 드렸고, 작업은 그냥 작업비는 받지 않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작업이 된 거죠. 결국 제가 한 240 정도? 250 정도 쓴 거네요. 예. 그래도 만족합니다. 이 차를 250에 살 수가 없거든요. 아시잖아요. 핸들을 좀 낮췄어요. 얼굴을 가려가지고 핸들을 낮췄고. 그리고 얘가 언제부턴가 갑자기 미션이 조금씩 통통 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 있었는데, 미션집에 저번에 한번 갔었죠. 그래가지고 지금도 살짝 튀었는데, 이거가 이제 제가 거래하는 미션 업체에서 이제 작업을 했을 경우에 대략 한, 저번에 정확히 견적 받은 거는 230만 원까지 해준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 지금 미션 오일을 갈았잖아요. 근데 그 미션을 교체하면은 미션 오일 값도 포함된단 말이지. 근데 미션 오일을 내가 갈았잖아.
아무튼 미션 오일을 갈았는데 그때 또 내가 미션을 하게 되면은 좀 중복으로 돈이 들어가니까, 아무튼 미션은 뭐 그냥 지금 당장 탈만하다고 하니까 한번 타보겠습니다. 돈 쓰고도 이렇게 차가 또 수리돼서 나오면은 또 기분은 좋아. 희한하게 나를 또 지켜주고, 이 차가 또 내가 이걸 타고 다니면서 돈을 또 그만큼 많이 또 벌 거고 벌어줄 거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차 이렇게 수리하고 그 고치는, 그러니까 뭐 소모품 교환하고 이런 거 비용을 그렇게 아까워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거 아깝다고 해서 뭐 해결될 것도 아니고, 어차피 차를 탈 거면은 돈을 써서 고쳐야 되고 비용이 좀 들더라도 제대로 작업할 수 있는 곳에서 해서 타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거 뭐 아까워하면 뭐예요 그거? 차를 뭐 버릴 것도 아니고 그 돈 아까워하다가 차를 막 그냥 끌고 다니니까 더 큰 비용을 쓰게 되는 거죠. 그쵸? 저랑 같이 공부를 했죠 이번에. 그러니까 차 수리비는 어차피 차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은 차 수리비는 아끼지 말자. 쓸 돈은 쓰자. 그리고 이왕 쓸 거면 미리 쓰자. 네, 그런 교훈을 여기서 얻을 수 있었어요. 미리미리 써버려야 돼요 그냥. 그래야지 나중에 큰 돈이 안 들어가요. 엔진 오일도 만약에 뭐 10,000km마다 한 번씩 갈라고 했으면 저 같은 경우는 한 7,000km면 갈아버려요. 왜냐면 엔진 오일이 좋을 때, 맑을 때 그냥 빼버리고 또 새로운 오일을 넣어버리는 거지. 막 10,000km인데 15,000km 타고 13,000km 타고 막 슬러지 생기고 찌꺼기 만들어가지고 교환하질 않아요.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부드럽고 뭔가 이렇게 정숙해진 느낌? 아무튼 뭐 잘 탈게요 이제. 네. 아무튼 뭐 볼보 이렇게 제 거 자가용 수리를 맡겼고, 혹시 나중에 미션 오일을 교체하는 일이 생기면 또 그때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요 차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유튜브 영상은 그만 올리겠습니다. 네. 별로 좋은 차도 아닌데 뭐 굉장히 지루할 것 같고 저도 되게 지치네요 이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